1043번입니다. 재석이가 도서관을 나선 지 10분 후에 명수가 이거 그거네? 그 연예인 이름이네?
유재석.
맞죠? 유재석이냐?
네.
유시냐?
명수는 뭐예요?
명수는 누구야?
박명수.
박명수야?
유재석이랑
얘 치킨집 하는 애 아니야 혹시?
아,
얘라고 하면 안 되죠. 나보다 나이가 많을 텐데. 이분. 이 아저씨? 치킨집 하는 그 교촌 치킨인가 하는 아저씨 아니야?
아,
머리 이렇게 맞박. 아유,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데 내가.
아저씨라고요?
아저씨겠지.
아저씨야.
나보다 나이가 많을 텐데. 내가 20대인데 30대는 되겠지.
이인자예요?
30.
자, 재석이가 도서관을 나선 지 10분 후에 10분이라고 그랬어요. 분. 명수가 재석이를 따라 나섰대. 재석이는 매분 90m의 속력으로 다 걷고 90m per minute이지. 분속. 그 다음 명수는 150m per minute로 뛰어서 재석이를 만났대. 명수가 속력이 빠르니까 명수가 재석이를 어떻게? 따라 잡았다라는 얘기지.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그랬을 때 재석이가 걸은 거리를 구하라. 그림 그려볼까요? 여기 재석이가 있어요. 여기 명수가 있어요. 재석이가 달립니다. 쫙 달렸어요. 그다음 명수도 여기 달렸어요. 맞아요, 안 맞아요? 근데 여기 재석이는 혹은 명수랑 볼 때 재석이는 총 몇 분 뛴 거냐라고 한다면, 총 몇 분 뛴 거냐고 만약에 한다면 얘가 별표분을 뛰었다고 쳐봐. 그럼 명수는 몇 분 뛴 거야? 10분 후에 명수가 출발했다 그랬으니까 x 마이너스 10이야, x 플러스 10이야?
X 마이너스 10, X 마이너스
마이너스 10이지. 명수가 뒤에 출발했으니까. 맞아요, 안 맞아요? 얘는 별표 마이너스 10분이라고 해줘야지. 이런 센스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죠. 그리고 둘이 만났대. 둘이 만났대. 둘이 만났다는 건 두 사람의 거리가 어떻다? 같다지. 맞아요, 안 맞아요? 맞습니까? 아, 그러면 생각을 해보자 이거야. 생각을 해보자 이거야. 재석이가 걸은 거리를 갖다 구하라. 재석이가 만났다? 재석이가 걸은 거리? 둘이 만난 거리를 구하라는 거네. 뭐 시간 x로 잡고 해도 되고요. 얘를 x로 잡고 해도 되고요. 뭐 그렇게 해도 상관없겠죠.
뭐가 더 편해요?
아유, 뭐가 더 편한지는 여러분들이 판단해야 될 건데 예를 들어볼게. 봐봐. 선생님, 저는 여기를 x라고 잡을래요. 그럼 여기는 얼마야 돼? x 마이너스 10분이라고 해야 돼요. 맞아요, 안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럼 재석이가 걸은 거리는 얼마입니까? 얘 속력이 90m per minute이지. 얘는 150m per minute이지. 맞냐, 안 맞냐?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얘 명수가 걸은 거리는 얼마? 150 곱하기
50 곱하기 10분
x 마이너스 10분 이렇게 나오겠네. 맞아요, 안 맞아요? 그 다음 재석이가 걸은 거리는 x 90 곱하기 x가 되겠지.
X
왜? 둘은 거리가 같으니까. 맞아요, 안 맞아요? 그럼 여기서 x값 나올까, 안 나올까?
나아요.
나
나오겠지. 그러면 x값이 나오는데 이 x값은 뭐예요?
시간
시간이지. 뭘 물어봤어? 거리 물어봤지.
거리
맞아요, 안 맞아요? 그럼 둘 중에다 아무나 하나 넣으면 어떻게? 거리 나오겠지. 그렇게 구하면 장땡이에요, 그냥. 그게 쉬우면 그렇게 하세요. 모범 답안 같은 건 없습니다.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요 안 가요? 이해 가십니까? 그 다음 만약에 또 이번에 이렇게 한번 해볼까? 짠, 짠, 여기 다시 재석이, 여기 다시 명수. 이렇게 할게요. 재석이, 명수. 얘는 속력이 얼마? 90m per minute. 얘는 속력이 얼마? 150m per minute. 이렇게 잡았다고 칩시다. 그럼 둘이 만났다라 그랬지. 둘이 만났다라 그랬지. 만난 거리를 만약에 X라고 쳐봐. 그럼 이 거리는 둘이 똑같지. 맞아요, 안 맞아요? 그러면 재석이가 달린 시간은 얼마야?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나와야 되지. 속력분의 거리니까 90분의 얼마?
X.
X지. 그 다음 명수는 속력분의
1분의
거리니까 거리 똑같이 얼마야?
네.
X 나와야 되겠지. 여기까지 이해 가 안 가? 이해가? 그럼 여기서 물어볼게. 재석이가 더 오래 달렸어? 명수가 더 오래 달렸어?
재석이.
재석이가 더 오래 달린 거지. 10분 먼저 출발했으니까. 맞아 안 맞아? 차! 10분 차! 차라고 했으니까 내가 뭐라 그랬어요? 더덜 차! 더 마이너스 덜은 차. 이해 가 안 가? 이해 가요? 야, 누가 들으면 이제 정신병자로 수업하는 건 줄 알 거야. 더 마이너스 덜은 차니까 더에서 덜을 빼자 이거야. 더가 누구야?
재석이.
재석. 덜은 누구? 명수.
명수.
두 빼면 얼마 나와? 10분. 여기서 이거 빼줬을 때 이거 10분 나와야지. 쌤, 전 이거 편한데요? 이렇게 가세요. 뭐가 됐든 상관없어요. 중요한 건 뭐야? 뭘 미지수로 잡든 간에 답은 나온다 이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 가죠? 할 수 있겠냐? 이해 가 안 가? 이해 가요? 다 올려놓을 거니까 모르겠으면 카페 도움을 얻어야 됩니다. 카페 선생님이 개편해놨거든. 조만간 좀 이따 알려줄게요. 알겠죠?
선생님 그거.